안녕하세요, 시청자 여러분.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추운 나라 톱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순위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현재 최신 데이터를 기반으로 작성되었습니다. 십 위는 에스토니아입니다. 발트해 연안에 위치한 이 나라는 이월에 가장 추운 날씨를 보입니다. 구 위는 스웨덴입니다. 북극권에 속하는 지역이 있어 긴 겨울을 경험하며 북부 지역은 영하 사십 도까지 내려갈 수 있습니다. 팔 위는 아이슬란드입니다. 북대서양의 작은 섬나라로 최저 기온이 영하 삼십구 점 오 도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. 칠 위는 핀란드입니다. 긴 겨울과 폭설이 특징이며 북부 라플란드 지방은 영하 이십이 도까지 내려갑니다. 육 위는 키르기스스탄입니다. 중앙아시아의 작은 내륙국가로 최저 기온이 영하 육십사 점 오 도까지 기록된 적이 있습니다. 오 위는 노르웨이입니다. 북극권 위의 일부 지역은 극지방 툰드라 기후를 보이며 과거에는 영하 육십 도 이하로 떨어진 적도 있습니다. 사 위는 몽골입니다. 대륙성 기후로 인해 겨울이 길고 추우며 최근에는 영하 오십사 점 칠 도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. 삼 위는 러시아입니다. 특히 시베리아 지역은 극심한 추위로 유명하며 천구백삼십삼 년에는 영하 육십팔 도라는 기록적인 추위를 경험했습니다. 이 위는 캐나다입니다. 북부 지역은 연중 극한의 추위를 경험하며 과거에는 영하 육십삼 도까지 떨어진 적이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일 위는 놀랍게도 미국 알래스카주입니다. 북극에 가까운 위치 때문에 극심한 추위를 경험하며 최저기온이 영하 팔십 도 이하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. 이들 국가들은 극한의 추위 속에서도 독특한 문화와 생활 방식을 발전시켜왔습니다. 여러분, 이 중 어느 나라를 한번 방문해보고 싶으신가요? 물론 따뜻한 옷은 필수겠죠? 지금까지 세계에서 가장 추운 나라 톱텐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